안녕하세요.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대통령은 억울하게 구치소에 계십니다. 이러면 이럴수록 우리가 국민들이 대통령을 일으켜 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포기하지 않는 한 우리 국민들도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을 일으켜 세워드려야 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중, 종북 체제 경쟁에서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주에 트럼프 측근이 한국에 왔다고 굉장히 말들이 많았습니다. 그 사람이 누굴까 설왕설래도 많았습니다. 근데 그분이 일주일 이상 있다가 엔엔피, 뉴스 앤 포스트라는 미국에 있는 방송인가 봐요. 유튜브 방송인 같은데요. 거기 나와서 대담을 한 게 있었습니다. 그분이 공화당의 밀사, 특사 자격으로 한국에 왔다고 합니다. 한국말도 잘하고 한국을 잘 아니 네가 가서 한국이 정말 어떤 상황인지 보고 와라. 이래서 한국에 잠입을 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자기가 본 한국은 너무 심각했다고 합니다. 자기가 생각한 것 이상의 열 배 이상은 너무 심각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근데 대담이 너무 길기 때문에 오늘은 큰 틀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 한 두 가지 정도 읽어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처음부터 차근차근 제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꼭지를 나눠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그게 있어요. 국민들이 쿠데타냐 내란 선동이냐 누가 일으켰냐 이 부분에 대해서 앵커와 유 회장이 돌아가면서 얘기하는 거를 제가 그냥 잘 할지는 모르겠는데 읽어보겠습니다. 유. 왜 이자들이 내란 선동이냐, 즉 쿠데타 세력이냐 하면은 대통령을 잡으러 가겠다는 그 자체가 쿠데타이거든요. 앵커. 그쵸. 쿠데타를 일으킨 사람들이 너무 당당한 거예요. 합법적으로 법을 행한다고 막 떠들고 있어요. 쿠데타 일으킨 주제에. 유. 그리고 국민들은 또 뭣도 모르고 쿠데타란 용어를 안 써요. 미국에서는 이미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두목은 이재명. 이자가 지금 여러 가지로 법적인 문제에 연루돼 있고 하도 저지른 죄가 많아서 아직 지-, 재판을 시작도 안 한 것도 있고 지금 일 심 재판을 판결받은 것도 있고 다른 죄는 뭐 미국에서는 관심도 없습니다. 그건 한국 내 문제이기 때문에 단 이 대북 송금 문제 이거는 우리가 절대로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앵커, 미국에서도 봐줄 수가 없는 문제죠. 유, 제가 한국 떠나기 전에 인터뷰도 많이 했지만 제발 당신들 물러서라. 이제 물러서라. 이 문제를 좀 제대로 정치적으로 해결해라. 그런데 이걸 끝까지 밀어붙인다. 그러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거죠. 앵커, 레드라인을 언급하셨는데 레드라인은 어떻게 보십니까? 유, 하지 말라고 했는데 결국 이제 막 체포하겠다고 달려들면 그건 레드라인 넘는 겁니다. 앵커, 그럼 어떤 것이 레드라인이 되는 겁니까? 유, 경찰 동원해서 체포하러 들어가겠다는 것 자체가, 그걸 행동하는 것 자체가 그 누군가 명령한 자가 명령을 해서 들어가는 자체가 레드라인을 넘은 겁니다. 지금이라도 하던 것을 중지하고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뒤로 물러서서 이것을 정상적으로 해결해야지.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정말 뜨거운 맛을 봐야죠. 앵커, 조금 전에 이재명 대북 송금 이야기를 하셨는데 미국에서는 이것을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까? 유, 심각하게 보고 있는 정도가 아니라 이재명이 저지른 죄는 한국 국내법을 어긴 게 아닙니다. 앵커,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유, 당연히 유엔 제재도 있고 더 나아가서 미국에서 만든 오토 윈비어법을 이재명이 저질렀습니다. 앵커, 근데 윈비어법은 미국법인데요. 이재명 씨는 한국 국민인데 적용이 되는 거예요? 유, 달러를 보냈잖아요. 앵커, 아, 달러를 보내서 유, 달러를 보냈잖아요. 앵커, 그렇다 할지라도 한국인 입장에서는 미국의 내정 간섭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유, 내정 간섭이 아니라 미국 법을 어겼으니까 미국 법으로 처리하겠다 이겁니다. 앵커, 아, 그러면 실망해? 어떻게? 유, 쌍방울 압류할 거예요. 앵커, 미국에서요? 유, 그럼요. 거기를 통해서 돈이 나갔으면 쌍방울 압류해야죠. 저번에 태평양에서 북한 배 압류해가지고 미국에 끌고 와서 경매해서 팔아 넘겨가지고 그 돈 윈비오 측에 넘겼잖아요. 전격적으로 그게 오토 윈비오 측에서 지금 김정은의 고수한 돈이 오억 불인가 그럴 겁니다. 근데 그 배 한 대 팔아가지고 팔백만 불 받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사억 구천이백만 불이 남은 것이고 쌍방울 회사가 얼마짜리예요? 지금 여기까지 레드라인 넘어서는 안 되는 거, 레드라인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이 왜 미국하고 협의를 하지 않았을까? 왜 지 마음대로 독단적으로 결정을 하고 이 문제를 일으켰을까? 이런 말이 많았잖아요. 거기에 대한 대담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앵커, 어쨌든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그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어차피 지금 정치계에 계시고 옛날에 정부 쪽에 계셨잖아요. 그런데 지금 골드버그 대사 인터뷰를 보면은 한국 측이 미국의 계엄에 대해서 전혀 알리지도 안 하고 동맹의 신뢰를 저버렸다. 그런 식으로 굉장히 분개하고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유. 그 점에 대해서는 분명히 언급을 했다고 봅니다. 앵커, 골드버그가 거짓말했을 것이라고 봅니까? 유. 그거는 모르겠어요. 이미 끝나고 나간 그 사람은 외교관 출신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퇴임하고 나갔기 때문에 민간인 입장이죠. 뭐 불러다가 조사를 하는지 안 하는지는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분명히 한국 정부가 미국 정부와 의논을 했다고 봐요. 근데 미 대사가 제대로 일을 처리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계엄령을 선포해서 두 시간 만에 해제를 했는데 한국 국회가 결정을 해서 이거는 안 된다 해가지고 대통령이 받아들였잖아요. 이게 무슨 계엄입니까? 그걸로 끝이에요. 이게 무슨 내란 선동입니까? 만약 윤 대통령이 국회가 하지 말라 했는데도 밀어붙였다 이거예요. 이러면 이재명식으로 밀어붙이고 또 국회를 장악하고 그러다가 일이 일어났다 그래도 대통령으로서는 통치 차원에서 충분히 하고도 남습니다. 아, 그러니까 대통령이 그날 계엄을 선포했는데 국회가 해제하라고 해도 해제를 안 하고 사람이 다치지 않고 순리대로 갔다 하면 이거는 통치 행위였다 그겁니다. 대통령의 통치 행위였기 때문에 내란이나 쿠데타로 대통령을 엮을 수 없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나중에 대담을 끝내면서 대통령한테 당부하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유 회장님이 어떤 말을 대통령님한테 남겼는지 그 마지막 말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간곡한 부탁의 말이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다시 한번 윤 대통령님한테 간곡히 부탁드리는 거는 제발 무사하시길, 그리고 절대로 항복하지도 포기하지도 마시기를, 만약에 극한 상황에서 대통령님 안위가 다치는 한이 있더라도 절대로 포기해서도 항복해서도 안 되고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켜 버티셔야 됩니다. 버티시는 것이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것이지 제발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고 악의 무리와 맞서서 싸워 주셔야 됩니다. 항복이 아니라 포기하는 표현이 더 적절하지 않을까요? 라고 앵커가 말하니까 어찌됐든 항복이든 포기든 하지 마시라. 포기하지 마시라는 얘기죠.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을 끝냈습니다. 지금 유 회장이 하는 말은 대통령이 포기하지도 말고 항복하지도 말고 끝까지 버티라. 그래야 미국도 대통령님을 도와줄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겠냐. 이렇게 말을 끝맺었습니다. 제가 오늘은 중요한 부분을 세 개의 단락을 하나씩 하나씩 읽어드렸는데요.
다음으로 이어서 대담을 조금 조금씩 기니까 끌어서 제가 계속 어떤 내용이었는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통령님이 포기하지 않는 한, 항복하지 않는 한 우리도 절대로 항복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 개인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대한민국 체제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지켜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절대로 포기해서도 항복해서도 안 됩니다. 지금 저들이 웃고 있는 웃음은 절대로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의 웃음이 내일의 피눈물이 될 거라는 거 그들한테 분명히 보여줘야 됩니다. 진실은 더디지만 반드시 진실이 이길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그 모진 수난을 겪으면서도 견뎌내는데 우리 같은 민초가 뭐라고 못 견디겠습니까? 대통령을 믿고 끝까지 가봅시다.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체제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아줌마가 간곡하게 청년들에게, 이 땅에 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간곡하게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위 회장이 그 말도 했습니다. 이재명이라는 자는 대한민국에 살 자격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얼마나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값지고 귀한 나라입니까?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대한민국은 정말 보석 같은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세들한테 우리는 이 나라를 물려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절대로 절대로 희망을 잃지 말고 교도소에서 구치소에서 끝까지 견디고 있을 대통령님을 위해서 우리는 끝까지 같이 일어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